안녕하세요. 은가비다육입니다. 어젯밤에는 다들 무사하신가요? 밤에 진짜 비가 너무 많이 오더라고요. 정말 양동이로 다들 <laughs> 들이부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요 중부지방에 어젯밤에는 특히 더 심했을 것 같아요. 저희 인천도 완전히 밤에 완전 태풍이 부는 것 같이 바람도 많이 불고 무섭게 오더라고요. 비가. 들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걱정을 많이 했답니다. 요 베란다 문은 다 닫고 꽁꽁 잠궜습니다. 바람이고 통풍이고 뭐 저 밖에 걸이대가 이래 바람이 들이치지 않아야 그나마 조금 안전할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다 했습니다. 아직도 비가 오고 있긴 한데요. 그래도 어제 밤에만큼은 오지 않습니다. 아우, 장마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 아이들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뭐 치마 입고 웃자라고 너무 볼품이 없어요. 요 걸이대 중간에 앞쪽에 걸이대 아이들 한번 보려고 뚜껑을 지금 금방 열었습니다. 밤사이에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 어떡할지 모르겠어요. 지금 치마를 입어가지고 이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. 남향 베란다가 특히 지금 해가 안 들어오는데요. 지금은 안 들어오는 데다가 장마가 계속 떼고 하니까 이 모양이 되었습니다. 잠깐만요. 이렇게 한번 그냥 가볼게요. 지금 요 걸이대 아이들은 계속 뚜껑을 닫아 놨거든요. 지금 완전히 물 말라 가지고 쪼글쪼글 합니다. 얘들은 요 가해 쪽에 요 양쪽 사이드에는 지금 물을 받아 먹고는 완전히 땡 돌덩이가 돼가 있지만은 요 중간에는 완전히 시들어 가지고는 물렁물렁합니다. 얘도 완전히 진짜 다크오팔 얘도 완전히 물렁물렁하네. 근데 지금 또 물 주기도 애매하고 그냥 비가 좀 그칠 때까지는 좀 그냥 둬야 될 것 같아요. 아, 바람도 불고 비도 오고 물안개인지 운문지 해문지 뭐 하여튼간에 <laughs> 뽀얀이 가랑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. 지금 막 이제 시작하네요. 옥상이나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진짜 어젯밤 같은 경우에는 힘들었을 것 같아요. 날려가지고.
이 춥서 철한데요. 지금 완전 돌덩이가 되어 있습니다. 물을 받아먹고는. 제가 이걸 여기 옆에를 치지 않고 그냥 뒀거든요. 해마다 여름에 그냥 두는데 이번같이 비 오면은 그걸 쳐도 비가 들어올 것 같아요. 저 넓은 비닐을 씌운 분들도 있던데 그렇게 하면 안전하긴 하겠더라고요. 그래도 거리대에는 바람도 통하고 구름 속에라도 햇빛을 보니까 웃자람은 없습니다. 지금 얘들은 거의 물 말라가지고 완전히 시들어가 있거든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레드벨벳이 위에 웃자라가 쑥 올라와 가지고는 이거 내놨더니 그나마 로제트는 좀 단단해졌습니다. 빗물이 전화기에도 뚝뚝 떨어지고 있네요. 요 강몸, 한 몸인 줄 들였 강몸, 여기 몰라코도 웃자람이 굉장히 심한 아이더라고요. 지금 하엽을 안 떼줘가지고 하엽이 전체적으로 엄청 많습니다. 이렇게 요걸 뚜껑을 계속 닫아놓고 요 앞에 시간 여유가 없으니까 하엽을 안 떼줘가지고는 상거릴라는 여전히 잘 있네요. 그래도 이렇게 있습니다. 저도 오랜만에 보거든요. 요거 큐빅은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말라가지고 이 우중에 빗물을 좀 줘야 될 것 같고, 이 아이도 지금 물이 말라가지고 있네요. 차가요. 머리 위로 비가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. 비가 조금 전에 조금 가랑비가 오더니 점점 굵어지고 있어요. 요게 블루엘프 수연도 물을 다 뺐네요. 아이, 너무 요즘 장마철에는 뭐 이쁜 아이가 없습니다. 저는 저 지민이 옥상님 아이들은 너무 예쁘던데 요 노지에서 키우면은 그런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물론 잘 키워야 되겠죠. <laughs> 키우시는 분들이 잘 키워야 되겠죠. 비닐을 계속 이렇게 씌우니까 통풍도 안 되고 창들이 막 입장이 물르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너무 세우니까 안쪽에는 웃자라고 바깥쪽은 또 물르고 비 와서 물르고 그렇습니다.
비가 아직도 장마가 아직 끝날려면 멀었다고 그러더라고요. 모두들 장마에 비 피해 무름 조심하시고요. 여기저기 너무 물난리인데 밤사이에 완전히 강이 범람이 될까봐 그것도 걱정이더라고요. 서울 전체가 완전히 비가 너무 쏟아지니까 어제 뉴스 보니까. 요거 미니고상이 자리를 못 잡아가지고 내놨더니 조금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. 너무 비가 한꺼번에 많이 쏟아지니까 피해 입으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우리는 다육이 때문에 전전긍긍하지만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. 비가 와도 이쁩니다. 이 다육이는. <laughs> 비가 오고 무름이 오고 해도 이 아이들은 이쁘네요. 요렇게 비 오는 날, 어젯밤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무서워서 계속 그렇게 오면 요것도 다 드려야 되겠죠 뭐. 8월에는 또 태풍이 올 텐데 계속 지금 비 때문에 비와 싸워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